아, 당근이 참 딱딱하다.
칼도 엄청 안 드는 것 같아요.
칼 좀 봐라, 저기.
칼 말고.
팔 아파 죽겠어.
내가 무슨 칼갈이야 내가?
응?
이거 써.
와.
하나만 나한테 나중에 김밥 살찌게 나한테 불러요.
이겼다. 왜?
이쁘게 싸는 것도 가르쳐 줄게.
아, 됐어.
아,
우리 주부 구단이야. 왜 이래.
주부 나 셰프야.
회장이 잘해. 고추하고 또 다른 거는?
조금만 주세요.
이거 그래 놓으면 더 맛있지.
맛있어. 어?
저거.
아?
아무래도.
홍반장, 임반장 한다 했다.
찍으니까 요거 써. 초대리니까 초보 발찌개 쓰는 거야 이거.
아, 아,
Thank you.
요거 뭐 그냥 재료 한 가지만 해도 맛있어요.
복 받을 거야.
잘 되겠다.
봤나 봐라.
싹 나가네.
와.
회장 꼬마에다 그거 잘라야 될 거야.
그래 잘라야 되는데.
와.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구워줘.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구워줘.
아, 그냥 구워라.
구워져.
아, 그냥 구우면 저거
내가 자를 거야.
구워가지고.
되나?
이거 엄청 통통하네.
그냥 통째로 구워줘.
어, 오이가 통통하다.
아, 구워가지고.
어, 구워서 내가 여기서 자를 거야.
아, 그러나?
우리 갖고 없잖아.
어.
가스 확인 다 해가지고.
그렇게 말이야. 참 희한하다.
아이고, 우리 쓰레기 다 치워주고.
어. 응. 그래, 고추 엮는다고.
우리 신랑이란다.
어.
공진시장에나 가라, 마.
<laughs> 아이고, 참말로. 신랑도 그래. 그만치 그래. 이해해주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내가 생각도 있고 제일 듬직한.
그래, 그래야 된다. 그래야 맛있다.
회장님 뭐 잘해.
잘해. 들어.
척척 잘해.
빨리 빨리 와. 다른 건 이제 준비 다 됐나?
나 이제 김밥 재료 준비하면 돼.
회장 다 모이잖아. 와, 카페에.
네.
제일 아니다.
뭐 먹고 싶은데?
그거는 맞다.
아니, 어묵은 나중에 매운 어묵 볶을 거라서.
아, 그래?
그냥.
바뀌면 될라.
불을 낮춰야 돼.
어, 불 아주 낮춰 한다.
이런 두껍다.
두껍게 할 건데?
좀 조금 하려고. 내가 너무 많이 벗나?
아니야.
그래도 두꺼워, 그래도 두꺼워.
두껍게 할 건데?
치열래. 예전에 그거는 여기 바로.
좀 따라내. 두꺼워. 안 돼. 따라내. 불 줄어고.
이거 약한데.
불은 줄었다. 불은 내가 많이 약하게 했는데.
약하요.
약하다니까.
이거 물 많다니까. 아, 진짜.
우리는 주부 구단이야, 왜 이래.
이거 봐라.
잘하잖아.
두껍다니까, 그러냐.
칼은 항상 그거 하니까.
하나 더.
지금 떡볶이 너무
어디 가지? 지금 아직 간이 됐어.
안 봐도 간이 됐다. 딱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여기서 더 이거 퍼져.
잡수기만 하고 말씀을 안 하시네?
지금 제일 맛있을 때라 이게 지금 보니까.
근데 좀 매콤해요.
네, 매콤해요 맛있어.
저희 컨셉이 매운 거예요, 매운 거.
다른 회장님들 안 나오세요 오늘?
그래.
에이? 회장도 가고 다 가면
1인분만 드리면 되죠?
예.
나는
네, 근데.
얼마입니까?
3,000원.
예, 먹겠습니다.
아, 사람은 안 되고 다른 회장님들
고연 회장이 뭐 가는 거 아니야.
왜 회장님 뭐 하세요?
아니야, 잠깐. 여기, 여기. 네, 가면 좀 더.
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 안 된다.
어? 이리 가줄래?
저희가 판단할게요. 먹어보고.
예, 먹어보고 바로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 얘기할.
뭐라고?
앞쪽으로 나, 앞쪽으로. 안 맞는다, 나 진짜.
먹기만 먹으면 입을 째.
재료 담는 거 보니까 손이 크시네.
응.
김밥 옆구리 터진다니까.
아, 진짜 말 많네.
그러니까 맛있게.
안 터지게 해볼까? 어? 따갈 거야, 밥 먹을 거야?
응?
이거 먹고 갈 거야?
아, 터졌잖아, 김밥 옆구리 그냥. 봐봐. 옆구리 터졌잖아.
<laughs> 이거 우리 시식용. 드세요. 드셔보시면 돼요. 시식용.
이렇게.
홍판전이 맛이시네. <laughs>
아우, 잔소리 짱이다. 드셔보세요, 그냥.
예? 네, 사유 드셔.
아니. 드세요. 드셔보시라고. 그냥.
나는 안 먹어봐도 알죠.
아이고, 속이.
아니, 나 이거 조금 밥 식으면 싱거워.
맞아. 저는
싱거워, 싱거워. 이 사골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 우리 하는 방법대로 해야 돼.
꼴거리겠다.
엄마표 김밥을 해야 돼. 이건 아니야. 이거는 엄마표 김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돼.
많이 먹었습니다.
네.
아니 내가 그때 저 우리가 다리 아프다 해가지고 내가 했거든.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이고야, 이쁘게 섰네.
아이고 참말로야.
내 말이. 우리는 그냥 줄 말아보는데.
쌤. 샘플이야.
어. 커피 문 안 열었어요?
여기야, 여기 오뎅 3개.
근데
그쵸.
그래 없다. 감사합니다.
김밥 샘플 하나 만들어.
됐어, 됐어. 어.
봤어.
안 꺼져도 우리 그래가 야, 그걸 더 올릴까?
한 개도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그걸 더 올릴까?
어. 응? 더 부어야 돼. 아까 물이 조금 모자랐어요.
뭐 달라서?
응. 어, 됐어요. 어. 커피 안 나오나?
뭐 얼마나 그거 한지 모른다 나. 마이 그래도 얼마나 주는지 모르겠다 좀. <laughs> 얼마씩 하면 되나? <laughs> 여기 있지요. 저거.